안녕하세요. 자연요리연구가 이계선입니다. 오늘은 아롱사태 수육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아롱사태에 기름기가 있는 거는 좀 제거를 해주시면 좋겠죠? 양파와 대파 그리고 통후추를 넣어서 향채를 끓여줍니다. 향채가 끓으면 아롱사태를 넣어서 끓여줍니다. 한 소끔 끓어오르면 그때는 불을 줄여서 중약불에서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양파는 이렇게 채를 이용해서 슬라이스해서 찬물에 담가줍니다. 당귀 잎입니다. 이 당귀는 이렇게 어린 당귀 잎 같은 경우에는 그냥 쓰셔도 좋은데 이렇게 잎을 조금 어느 정도 큰 경우에는 좀 따서 찬물에다가 마찬가지로 담가줍니다. 고기하고 이 당귀 잎이 굉장히 잘 어우러집니다. 채소 양념 만들어 볼게요. 조선간장, 매실청, 식초, 들기름, 참기름 대체하셔도 됩니다. 고춧가루, 고춧가루는 기호에 따라서 가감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 두셨다가 마지막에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다 익었습니다. 이때 불을 끄시고 뚜껑 덮어서 뜸 들이듯이 한 일이십 분간 뜸을 들여주시면 고기가 더 부드럽게 됩니다.
사태는 좀 질긴 고기이긴 하지만 이렇게 오랫도록 푹 익혀주면 아주 부드러워집니다.